너 뭐야, 의정부 살지?
응.
모를 수밖에 없어 그러면.
홍대인들만 아는.
아이 그럼.
오, 궁금하다. 야, 아주 자유로운 영혼이구만. 와, 여기 밤이 되면은 이 거리가 사람들 엄청 붐빌 텐데.
그래서 우리는 아침에 다니는 거야.
아, 그래서 아침에 다니는구나.
아이 그럼. 너 조재현 알아?
조재원 씨요?
응.
그 유튜버 우리 재원이?
우리 재원이 알아? 어. 160만 유튜버 재원이.
어? 조재원 씨를 알아요?
여기 온 김에 인사나 하고 가지 뭐.
와.
야.
근데 여기 조재원 씨 계세요? 지금 여기?
아니 없으면 전화하면 되지.
아, 친하세요?
나?
네.
재원이랑 잘 알지?
거짓말 같은데.
어?
아니야.
가서 재원이 얼굴이나 보고 오자. 담배 한 대 피고. 오픈 잘하고 있으려나? 우리 재원이가 하는데요, 공룡 슈퍼라고.
아, 공룡 슈퍼. 우리 재원이? 아니, 그래서 조재원 씨 진짜 안다고?
아이, 알면 알고.
그래서 담배 하나 피러 간다고?
피면 피고.
에이, 거짓말 치고 있네, 진짜.
꺼. 아까.
좆까요? 좆까?
까.
아, 에?
까.
뭘 까라고요?
까.
윽까? 윽을 까라고요?
재원아! 저기야, 저기, 우리 조재현이가 공룡 슈퍼라고 있어.
어디? 그래요. 여기 조재원 씨네. 조재원 씨를 안다고요?
아, 이 자식 힘들면 얘기하라니까.
아니, 전화를 한번 해보지.
어?
전화를 한번 해봐.
전화하면 하고. 번호를 알아야지 하지.
번호도 모르는데 우리 재원이?
아니, 그냥 다 알아, 이쪽 피플들은. 맥주 하나 먹을까?
맥주를 갑자기.
뭐 안 말라?
아우, 목말라 죽겠는데. 너무 많이, 너무 많이 걸어 다녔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라고?
나도 목말라가지고. 잠깐 있어.
아, 목말라. 여기 좀 쉬다 가자.
아니, 보통 기다리라고 하면은 보통 사오지 않나? 다른 사람들도?
아니, 보통이 넘어 나는, 어? 보통 사람들이랑 나랑 같다고 생각을 하지 마. 아, 미안. 나는 너한테 목마르냐고 그냥 물어본 거지. 내가 너한테 사준다고 얘기한 거 아니잖아. 난 잘못한 거 아니야.
아니, 잘못한 건 아닌데 보통
그러니까 보통이 넘는다고. 난 보통 사람이랑 나랑 비교를 하지 말라고. 보통이 넘는다고 나는. 어? 스타일 봐봐. 이게 보통이야?
어, <laughs> 보통은 아니네.
어? 보통이 넘어.
아, 보통은 아니네. 아, 제이백.
어, 보통 이상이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내 돈으로 사 먹고 가겠다.
근데 잘못한 거 아니야.
에이, 짠돌이 새끼.
우리가
아니, 그래서 홍대인들이 가는 곳이 어딘데? 제이백.
많이 변했어.
여기가, 여기 홍대 놀이터
놀이터인데 이게 형이 여기가 지금 정확히 10년 만이야. 10년 만.
10년 만에, 홍대 사는데 10년 만에 왔다고?
여기를 내가 말했잖아. 형 보통 넘는다고.
보통. <laughs> 난 뭔 소린지 모르겠다.
형이 보통이 넘어. 근데 내가 여기 왔는데 여기 많이 바뀌어 있네 지금.
많이 바뀌어 있네.
10년 만에 왔는데.
그러니까 싹 다 없어졌네. 아니, 제이백 여기 지금 왜 여기 서 있는 거야?
먹어야지.
뭐를?
이게 아이스크림 애플이라고 해서 저 영어를 읽은 거 아니야.
애플? 와플이라고 적혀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와플.
애플이라고 하지 않았나?
애플은 내 핸드폰이 애플이고. 애플. 이거 아이스 와플. 저 먹으려고.
이거 먹으려고 줄 서 있는 거구나.
여기 지금 세계 각국 사람 다 서 있잖아. 세계 각국 사람들.
차 오니까 좀 비켜줄래? 제이백 맛있어?
역시 너무 맛있습니다. 유명한 건 유명한 이유가 있네요.
화이팅! 맛있다. 응. 응? 제이백 혹시 여기가 홍익대학교인가?
다음 주에 갈 거야?
다음 주에?
가면 가고. 가면?
가고!
가면?
가고. 아니, 홍대 여기 다니지, 아까 예원예술대학교 다닌다고 하지 않았나?
까.
<laughs> 뭘 까라고요?
까.
옷 까?
아. 잠깐 뭐 구경시켜줄 수 있어. 근데 오늘 너무 많은 걸 했으니까 다음 주에 하자.
아, 오케이. 다음 주에.
오케이?
<laughs>